너 같은 어린이들을 태울 수 있는 차를 보러 왔다. 어린이 손잡고 따라오세요. 신차의 리스, 렌트, 중고차의 구매, 판매, 사고차의 사고 처리, 피해자의 피해 회복, 모든 문의는 어디로? 털보형에게 연락주세요. <laughs> 알겠습니다. 어때? 유아들이 타기 아주 야무딱지지? 자, 근데 멀리서 봐봐. 바둑이야. 본네트 범퍼 색깔 틀리지? 그래서 차를 볼 때는 항상 멀리서 빼놓고 봐야 된다. 알았어? 앞에서 보면 몰라. 일로 와봐. 이 각도에서 봐봐. 범퍼랑 휀다랑 또 틀리지? 문짝 틀리지? 이게 원색이네. 이거 틀리지? 틀리지? 그래서 넓게 빼서 보는 거다. 알았지? 아, 이거 이거 누가 사시는 건 줄 알아? 우리 그 모터스 사장님, 자기 고객님 차를 보실 때는 자기가 와서 싹 검수를 하는데 왜 자기 차 살 땐 자꾸 안 오고 나한테 해달라는 거야? 어? 아, 오, 하체 부식은 있는데 아주 양호하네. 터진 거 없이. 그리고 장점 뭐야? 타이어 살아있지? 디스크 오, 양호. 야, 배도 새 거네. 맞지? 오. 사망. 여기는 도어를 딱 잠가놨어. 그러면 저쪽은 자동으로 열려야 되겠지? 아주 파워풀하구만. 아주 신속 정확해. 에어컨은 아주 강력하게 나오고 통풍 없고 사이드 잘 안 썼나 보네. 짱짱하네. 앞유리 크랙 있는지 이상무. 어, 조명 은하수네. 야무딱죠. 이쪽은 어떤가? 양호. 하도 세워져 있은 지가 오래돼가지고 공기 부족. 무엇이요? 발판이 불량이구먼. 발판이 원래 문을 탁 열면 쫙 나오게 돼 있어. 없을 거야 그럼 여기. 맞지? 정확하지? 발판 불량. 뒷타이어 앞타이어에 비해 없음. 지금 비상등 킨 거지? 위에 등 나오나 봐봐. 앞에 등이 아예 다 죽었네. 방금 못 봤지 너? 거기선 잘 안 보인다. 항상 측면에서 봐라. 꿀밤 맞았지? 썬팅지 제거했고 원복 안 했어. 이거는 저 하단 봐봐. 사고차 매입한 거네. 아니면 사고 수리하고 판 거고. 그래.
크랙. 여기 빠다 자국이 있는 거야. 이게 봐봐. 이게 뭐냐면 빠다, 여기 전에 빠다가 있는 거야. 여기. 시트 아름답네. 야, 열선 틀어놨어? 뜨거워. 내비게이션이 상태가 안 좋다. 아주 안 좋다. 핸들 리모컨 이상무. 썬팅은 다 해야 된다. 윈도우 이상무. 아까 우리가 수출 보낸 차랑 아예 다르지? 보여? 출혈? 촉촉하지?
저 안쪽,
음. 보여?
저 끝 안쪽.
어. 조사하면 다 나와. 여기 봐봐. 촉촉하지?
됐습니다.
촉촉하지?
조금씩
음. 저 하단 봐봐. 아주 촉촉하지? 브레이크. 오케이, 후진. 기다려. 센서 소리 다? 아, 아름답게 나?
소리 합니다.
오케이, 됐어. 어, 나오네 또? 후방이 왔다 갔다 하네. 지금 또 되네. 근데 엔진 상태가 안 좋은 것 같다. 왜 찐빠나는 것 같지? 이 스타렉스들이 출력이 너무 좋다 보니까 엔진이 잘 뻗어요. 근데 딱 소리 저 찐빠나는 걸로 내가 약간 엔진이 안 좋다고 했지. 일로 와봐. 손 대봐. 습해, 건조해?
건조합니다.
건조하지. 먹으면 소화를 시키고 배출을 해야 되는데 심장이 안 좋으니까 지금 배출을 잘 못하는 거야. 그러니까 건조한 거야.
무조건 습해서 손에 물기가 있을 정도.
어, 습해야 돼. 그러면 엔진 상태가 안 좋다는 거야, 쉽게. 왠지 내가 찐빠 나는 거 보고 느꼈거든, 지금. 여기 뭐냐, 이거. 오염물질 발생. 항상 탁송은 우리를 믿고 손님이 검수를 대신 해주고 이상이 있냐 없냐를 우리가 고지를 해주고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야. 이런 거 대충 보고 했다가는 후회하는 사, 상황이 나오겠지.
큰일 납니다.
그러니까 항상 확인을 할 수 있을 때는 하나 빠짐없이 다 꼼꼼하게 확인을 해야 된다. 알았지?
알겠습니다.
야, 형 지금 진지한데 너 자꾸 <laughs> 대답 시원치 않게 할 거야? 사랑의 매지 준비해. 사랑의 매.
감사합니다.
<laughs> 봐봐. 나머지는 뭐 그냥 양호하고. 엔진이 근데 좀 안 좋네. 자, 이제 뭐를 하냐. 손님께 있는 그대로의 차 상태를 전달을 해드리고, 그리고 나서 장단점을 고지를 해드린다. 알겠어? 물론 이게 가격 대비 제일 저렴한 편이야. 하지만 이 단점이 있는데 이거를 갖고 구매를 하셔서 성능 보증을 받으시고 하실 거냐, 아니면 조금 더 주고 더 위에 걸 보실 거냐를 하면 돼. 근데 아까 조금 더 비쌌던 거 뭐야? 반어이 아대 작업하는 애들 걸 걸리면 손님이 피곤해지지. 그러니까 그런 거 조심해야 돼. 한번 실 차량 상태 확인해서 보내. 알았지?
알겠습니다.
여덟 컷은 기본이고 외관 단점 딱딱딱 찍어내고 빠짐없이 숨김없이 차량 있는 그대로를 보내야 돼. 알았지? 일단 모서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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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면 면 면 면 합치면 몇 개야?
여덟 개입니다.
여덟 개지? 그걸 찍었어. 그럼 외관에서 타이어, 디스크, 패드, 그리고 문제점 있는 거 그런 거만 찍고, 오케이? 그 다음에 실내 단점 다 찍고, 알았지? 여기가 판금이 좀 덜 됐네. 면이 일정치가 않아. 측면에서 봐봐. 울었어 약간. 맞지? 어, 어. 정면에서 찍으면 손님이 잘 몰라. 어, 측면에서. 창문 저거 얼룩진 거 있지? 썬팅 작업 다 해야 된다고 얘기해라. 네. 사진 찍어줘야 돼. 이쪽은 깨끗한데 저쪽이 하자네. 본네트 열고 엔진룸 동영상 찍어서 보내주고 누유 부분 잘 나오게 찍어. 야, 뭐야, 울고 있는 거 아니지? 울고 있는 줄 알았다 너.
아닙니다.
어, 그, 그 각에서 밑에 쪽 찍으면 돼. 옆, 옆 동수 약간 밑에. 그리고 나서 이제 다 찍었잖아. 보내드려. 장단점 나눠서 얘기해드리고 그 다음에 더 궁금하신 데 있는지 확인을 해. 그런 다음에 없다 딱 진행 절차 얘기해드리면 돼. 만약에 이 차가 이 상태가 별로야. 그럼 우리가 다음 차에 보면 되는 거고, 이 차 그래도 괜찮대. 그러면 출고 후에 일주일 정도 지나고 성능보증 접수할 때 우리가 하면 되고, 성능지 일단 확인해보고. 네. 미션도 약간 내가 보기에는 하잔데 딱딱딱 걸려주는 게 없잖아.
예, 맞습니다.
맞지? 놀지 약간.
예.
그러니까 후진을 인식을 잘 못하니까 저기가 오류 뜨는 거야. Understand?
예.
타시던 차량을 판매하실 때 많이들 알아보고 계십니다. 충분히 다 알아보시고 판매하시기 전에 연락 한번 주세요. 최고가보다 더 드리겠습니다. 왜냐고? 나 털보형이니까. <laughs>